요즘 들어서 전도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가면 갈수록 강팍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길거리에서 하는 노방전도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죠. 전도지를 주면 받는 사람이 우리를 위아래로 훑어보기도 합니다. 아니면 전도지를 내민 손이 민망하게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더러 있음을 전도를 하다 보면 발견하게 됩니다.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는 전도지가 길을 더럽힌다는 민원 전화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전도지를 받고 얼마 안 가서 전도지를 길에 버리니까 주변에 있던 옆에 있던 상가에서 전도지 때문에 길이 더러워지니까 전도를 하지 말아달라라는 그런 민원 전화도 제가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시간보다 그 뒤에 정리하는 시간이 더 긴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요즘 일에 대해서 성도님들과 계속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다른 내용으로 설교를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텐데 오늘도 역시 똑같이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직장 생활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일을 해야 하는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어 보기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세상에서 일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뿌듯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런 기억이 혹시 성도님들 기억 머릿속에 있으신가요? 제가 직장에서 겪은 일은 아니지만 제 사건을 하나 말씀드리면서 오늘 설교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악기에 대한 욕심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물론 잘 하지는 못하지만 악기 연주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길지는 않았지만 잠깐 색소폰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학원에 등록을 하고 호흡법을 배우는데 강사 선생님이 저에게 넌지시 물어보셨습니다. 혹시 교회 다니세요? 혹시 교회 다니세요? 라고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강사 선생님을 만난 지 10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사 선생님께 네, 교회 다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셨나요? 다시 한번 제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 역시 크리스찬이셨군요. 성인 남성인데 담배 냄새가 나지 않아서 한번 여쭈어 보았습니다. 라고 저한테 답을 해주셨습니다. 색소폰을 배우다 보면 처음에는 호흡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 입술, 코 바로 옆에 이렇게 선생님 얼굴을 바로 대고 입술 모양을 조정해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 담배 냄새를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담배를 피는 사람은 담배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 몸에서 또는 호흡에서 담배 냄새가 나지 않으니 선생님은 저에게 물어보셨던 거예요.
저는 이 레슨 선생님의 역시라는 말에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고 혹은 목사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내 행동에서 크리스찬이라는 것이 나온다는 것에 저는 기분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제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의 직장 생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일을 할 때 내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아무개 씨 혹시 교회 다니세요? 혹시 크리스찬이신가요? 라는 질문을 긍정적인 이유로 질문을 할 때 우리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한 사람의 머릿속에는 역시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달라도 뭔가 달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전도 효과가 저는 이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면 우리는 회사에서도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회사 생활도 버거운데, 회사 생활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회사에서도 십자가를 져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우리에게 하신 지상명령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따르려면 나를 부인하고 내가 진 십자가를 지는 사람만이 나를 따를 수 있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학교 때 교양 수업을 들었습니다. 교양 수업의 이름이 생활한문. 이름을 듣기만 해도 조금 따분해지고 조금은 지루한 감이 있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강의 첫날 교수님이 갑자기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학과 학생, 교회 다니는 사람은 봉사를 많이 한다는데 쉬는 시간마다 칠판 좀 지워주게 라는 부탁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교회 다니는 거랑 봉사활동이 칠판 지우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앞에 신학생이라는 단어를 붙이셨기 때문에 반은 어쩔 수 없이 네, 알겠습니다. 제가 칠판을 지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종강 때마다 매 쉬는 시간마다 열심히 칠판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업 때 교수님은 늘 수업 시간마다 칠판을 지워준 저를 칭찬해 주시면서 교회도 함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칭찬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생활 속에서 내가 져야 하는 십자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제가 칠판을 지우지 않는다라고 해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 대학교 4학년이었고요. 1학년 학생들도 얼마든지 있었기 때문에 교수님, 4학년보다는 1학년이 지우는 것이 어떨까요? 제가 반문을 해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수업에 들어가 참석한 학생들이 저의 헌신으로 인해서 교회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심어졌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을 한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회사에서 억울한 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억울한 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왜 제가 해야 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는 가운데 잠잠히 있다 보면 분명히 언젠간 성도님들이 다닌 회사에서 아무개 씨는 교회 다닌다는데 역시 뭔가 다르더라. 역시 무언가는 다르더라. 우리랑은 다르더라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회사에서 당하고만 사는 바보가 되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시절 억울한 일 많이 당하시고 멸시당하시고 외면받으셨지만 따로 항변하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해야 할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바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졌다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을 때 종교 지도자들과 군인들이 고백하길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한 것처럼 지금 내 행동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훗날 시간이 지나면 아, 진짜 크리스찬이었네. 아무개 씨는 진정한 교인이었다라고 우리의 진심을 분명히 알아줄 것입니다. 반대로 회사에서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을 아는데 맨날 지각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입장에서는 교회 다니는 거랑 지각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교회 다니는 사람은 나와는 달라. 내가 못하는 것을 그들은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성실하지 못한 사람이지만 교회 다니는 아무개 씨는 성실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그들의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 연합속회 때 설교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세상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거는 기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에 부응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범죄하면 더 많은 손가락질을 받는 것입니다. 경찰이 죄를 지으면 세상 사람들이 더 손가락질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바로 살지 못하면 비그리스도인들보다 더 손가락질 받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별일 아닌 것처럼 넘어갈 법한 것이지만 목회자가 하면 세상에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머니가 생선 요리를 하는데 그런 심부름을 시키셨어요. 그러니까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슈퍼 가서 소주 한 병 사와라 저한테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집 앞에 있는 슈퍼로 갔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소주 한 병을 딱 잡아서 바구니에 넣는 순간 뒤에서 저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전도사님, 타이밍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제 손에는 소주병이 들려 있었고요. 그것이 제 장바구니로 정확하게 들어가는 순간 성도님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송 전도사님, 제 머릿속에는 수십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 것인가? 구구절절히 설명하자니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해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뭔가 어필을 하자니 안 하자니 전도사로서 이게 맞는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든 적도 있습니다. 이 상황이 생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들이 목회자에 대한 거는 기대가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거는 기대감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세상은 우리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것입니다. 항상 지각하며 출근하는, 매일 지각하는 직원은 또 지각을 하면 그러려니 합니다. 내일도 모레도 다음 주에도 항상 지각을 해도 그러려니 합니다. 오히려 출근 시간보다 일찍 오면 오늘 해가 서쪽에서 떴냐 라면서 그 직원을 비아냥거리기도 합니다. 직장에서 사회법을 어기는 행위, 또한 근로계약서에 명시되지 않는 정말 법적으로 부당한 요구를 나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조금은 귀찮지만 조금은 억울할지라도 그것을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우리가 지는 것이 아닐까, 세상 가운데 전도지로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내가 동두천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알면 내가 잘못하였을 때 저 사람은 교회 다녀가 아니라 저 사람은 동두천 교회 다녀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나의 행실로 인해서 예수님이 욕되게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섬기는 동두천 교회까지 같이 욕을 먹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의 비난을 받더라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않는 사마리아 땅으로 굳이 들어가셨습니다. 굳이 들어가셔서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세리와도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빌라도 앞에 섰을 때도 예수님은 스스로 그 어떤 변호조차 하지 않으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사역의 효율성보다는 세상에서의 인정받음보다는 예수님 스스로가 이 땅에 왜 오셨고 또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서 배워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 비유해서 말하길 우리를 등불이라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베드로도 말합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회사에서, 학교에서, 혹은 기타 우리가 속한 단체에서 우리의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 우리는 전도지입니다. 길에서는 아무리 전도지를 나누어 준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 직장 동료 또는 학교 친구들은 내가 무엇을 하나, 내가 어떠한 삶으로 살아내는 것인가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전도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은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 초등부 친구들을 데리고 중앙연회 찬양대회 갔을 때 초청 가수로 나온 컨티넨탈 싱어즈가 부른 창문이라는 가사에 보면 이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네, 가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창문, 우리를 통해 세상이 예수를 보네. 우리를 부르셨네. 우린 창문, 우리를 열어 그 사랑 세상에 전해 그 빛을 비추리 하리. 우리는 창문이다라고 컨티넨탈 싱어즈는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본다라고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끗하게 정결하게 살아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앞유리가 더러워지면 와이퍼를 작동해서 앞유리를 깨끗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앞유리가 더러워지면 운전에 시야를 방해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안전운전이 어려워지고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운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앞유리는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창문인데 우리가 더러워지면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볼 수 없습니다. 교회를 온전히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밖에서 안이 혹은 안에서 밖이 잘 보이도록 깨끗함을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해야 하는 것, 그 이유는 우리가 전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러한 일함을 통해서, 학교 생활을 통해서, 직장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주변인들에게 전해야 하는 전도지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거룩한 사진으로 해놓는다고 해서 사람들 관심 갖지 않습니다. SNS에 거룩한 성경 구절 매일 올린다고 해서 사람들 관심 갖지 않습니다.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카카오톡 사진, 거룩한 사진 올리고 회사에서 매일 불평불만하는 것보다는 잘 나온 사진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으시거나 아니면 가족과 찍은 사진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올리시고 직장 동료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SNS에 다른 이들 보라고 매일 성경 구절 올리지만 내가 성경 구절 안 읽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오늘 맛있게 먹은 음식 있으면 그거 SNS에 올리시고 세상 가운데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옳은 모습입니다. 십자가 목걸이 안 하면 어떻습니까? 선물 받은 아름다운 목걸이 하고 다니십시오. 그리고 그 목걸이를 한 모습으로 지나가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것이 전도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기독교임을 밝히고 소문내고 알리는 것보다는 나의 행실로 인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알리는 것이 훨씬 유익한 행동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1장 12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누가 이것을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아멘. 하나님도 외적으로 내세우기 좋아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네가 예배드리러 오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내 마당만 밟고 가는 것이다. 그리고 그 뒷절에 보면 이렇게 예배드릴 거라면 성전의 문을 닫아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도 성전 앞에서 잘난 척하며 많은 돈 내는 부자보다는 가난하지만 두렙돈 헌금하는 두 사람을 비교하며 이 두렙돈을 낸 과부가 더 많은 헌금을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서도 당당하게 내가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이라며 자랑하는 바리새인보다는 성전 밖에서 가슴을 치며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며 회개기도하는 세리의 기도를 더 칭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온전한 전도지인가? 아니면 가게 신장 개업할 때 나누어지는 광고지보다 못한 존재인가? 우리 스스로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도지와 일반 가게 신장 개업의 두 가지를 비교하면 세상 사람들이 보면 둘 다 광고지입니다. 이거는 교회를 광고하는 광고지이고 여기는 새로 오픈한 고깃집을 알리는 광고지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 광고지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전도지에는 생명이 들어가 있고 광고지에는 생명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전하는 전도지입니다. 생명을 전하는 전도지가 생명을 품고 있지 못한다면 일반 고깃집 전도지와 광고지와 아무런 차이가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오히려 세련되게 디자인된 그들의 광고지보다 못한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전도지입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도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통해 교회를 바라볼 것이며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최선을 다해 일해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올바로 서지 못한다면 빗물 가득한 채로 운전을 하는 것과 같은 꼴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언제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주에 단기 선교를 가는 단기 선교팀도 지금 위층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단기 선교팀들도 태국에 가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도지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전하는 귀한 사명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